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어떤 일이 있어도 멘탈을 굳게 지키는 12가지 생각법. 1. 인생은 만만하지 않지. 하지만 나도 만만하진 않아. 2. 내가 나를 믿으면 모든 게 명확해진다. 3. 통제할 수 없는 건 방치하면 된다. 4. 애정이 없는 말에 굳이 신경 쓰지 않는다. 5. 큰 목표보다 지속 가능한 목표를 세우자. 6. 나는 괜한 일에 나를 소모하지 않는다. 7. 상대의 말이 독해지는 이유는 두렵기 때문이다. 8. 나는 내 생각보다 더 강하고 단단하다. 9. 지나가는 것은 지나가게 그냥 두자. 10. 어떤 경우에도 나를 탓하지 않는다. 11. 힘들수록 달성 가능한 목표에 도전하자. 12. 나만 나를 흔들 수 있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김종원 작가. 마음이 너무 지친 사람들에게 괴테가 전하는 진짜 행복해지는 법. 첫 번째, 돈 빌려달라는 부탁을 거절함으로써 친구를 잃을 일은 적다. 그러나 돈을 빌려줌으로써 친구를 잃기 쉽다. 두 번째, 돈은 바닷물과 같다. 막으면 막을수록 더 갈구하게 된다. 명예도 마찬가지다. 세 번째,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네 번째, 모든 불행의 시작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우리가 질투라는 감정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자신보다 더 나은 처지의 사람과 본인을 비교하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것보다 남이 가진 것을 동경하고 자신에게 부족한 것만 생각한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내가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다. 내가 행복한 순간들로 채워나가 언제 내 주변을 둘러보더라도 나를 기분 좋게 하는 것들이 항상 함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게 진정한 행복이다. 하루 5분 괴테의 생각을 훔쳐 당신에게 적용하라. 삶이 놀랍게 바뀔 것이다.
30분 이상 독서가 어려운 당신에게 딱 맞는 인문학책 김종원 작가님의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자녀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한장365인문학 달력. 아직 이름이 없는 사물에 이름표를 달아주면.
그것은 이제 내게 소중한 존재가 됩니다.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하고 그걸 누구에게서 배워야 하고 어떤 방식으로 배울 것인지 모두 스스로 정해야 한다. 그래야 그 공간의 주인으로 살 수 있다. 김종원 작가님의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